샬롬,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은 비가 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활짝 열려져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나이다.
이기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냐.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섞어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시편 21편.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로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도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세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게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미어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왕을 통한 그리스도의 그 크신 능력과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셔서 승리케 하시는 베푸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 찬양 드렸습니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했음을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시편 20편에 이어서 계속되는 21편입니다. 20편은 전쟁에 나가기 전 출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고, 이제 21편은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 대적들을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면서 감사의 찬양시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기도를 많이 하고 또 내가 하나님과 교제를 많이 하면 감사가 더 많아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살지 않으면 감사가 소멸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늘 고난과 환난과 아픔 가운데 또 즐거움과 기쁨 가운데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더욱더 감사가 더 풍성해짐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의 요지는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원수 마귀를 대적의 손에서 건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은 힘이 세시고 기쁨의 근원이 되시고 모든 것들의 근원이 되셔서 크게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그런 찬양의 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 우리는 머리를 조아려야 될 것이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높임을 받고 주의 권능으로 노래와 찬송하게 됨을 늘 우리는 신앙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 나오는 것이 감사요 기쁨이 넘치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은 늘 기도했습니다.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면서 기도했지요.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걸 느끼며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높임으로, 하나님이 주신 찬송으로, 하나님이 주신 감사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들을 승리케 하셨음을 또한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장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아까 찬양도 드렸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나갈 때 이길 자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승리자요, 예수님만이 만왕의 왕 되시며 우리의 인도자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보니까 전쟁에서 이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한 가지 또 나온 것이, 하나님은 원수마귀를 저 풀무불 같게 해서 그들을 그곳에 쳐놓을 것이며 그들은 후손들을 만나지 못하게, 다시 말해서 멸망시킨다는 뜻이죠. 완전히 멸망시켜서 이 땅에서 멸해서 자손들을 사람들 중에서도 끊어버려서 원수마귀는 도대체 이 땅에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음모와 계략을 다 멸해 주시겠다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감사 찬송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날씨가 굳을 때 실내에서도 좀 운동도 좀 하시고 이렇게 해서 피곤함이 덜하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생명의 말씀으로 승리케 하시고 또 그 승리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드렸던 다윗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감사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찬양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는 영원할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한 복을 주신 하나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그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는 늘 찬양하며 살아가는 축복의 사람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신앙의 고백으로 아버지를 높이며 찬양하는 믿음 백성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